자, 878번에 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원, 요놈의 중심의 좌표가 얘라고 돼 있고요. 반지름이 3이랍니다. 그러니까 결국 지금 원의 방정식으로 나와 있는 요놈의 표준형을 찾아줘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2x 1 더하고 1 빼주고요. 그 다음 y제곱 플러스 8y 16 더해주고 16 빼주고 플러스 a는 0이 나옵니다. 그럼 이때 얘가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고요. 얘가 y 플러스 4의 제곱이고요. 마지막 상수 계산해서 우변으로 넘기겠습니다. 요렇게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원의 중심은 b, 마이너스 4라고 했는데 1, 마이너스 4로 구한 거죠. b는 1입니다. 자, 그 다음 반지름이 3이라고 했으니까 3의 제곱 9가 되어야 되고 17-a가 9가 되면서 a는 8이 나와주겠죠. 둘 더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9네요.